린다. 알람시계 린다.
햇살이 따스한 아침이에요. 해가 떴는데 린다는 아직도 자고 있네요.
린다, 일어나야지.
아침이네.
잘 잤니, 린다?
안녕히 주무셨어요, 엄마.
오늘 할머니 도와드리기로 한 거 잊지 않았지?
어? 아, 맞다. 할머니!
오, 린다 왔구나.
저도 같이 해요. 꿀꺽꿀꺽 많이 먹으렴.
우와, 린다!
응? 어? 안녕, 에드워드.
안녕, 린다. 안녕하세요, 할머니.
그래, 어서 오려무나, 에드워드.
<laughs> 네. 오늘 일찍 일어났네, 린다.
응, 에드워드도 일찍 일어났네. 다른 친구들은? 응?
모두 자고 있어. 다 잠꾸러기들이야. 같이 놀고 싶어서 찾아갔는데 빅터는 자더라고. 미나도 자고. 루시, 루나도, 마일즈도 다 자고 있었어. 그래도 넌 깨어 있어서 다행이야. 나 진짜 심심했거든.
그랬구나. 난 할머니랑 꽃을 돌보기로 해서 일찍 일어난 거야.
어? 꽃? 우와! 예쁘다.
그치? 어, 근데 나비가 없네. 꽃이 피면 나비들이 놀러와야 하는데.
오, 그러게 말이야. 다 어디 간 거지?
혹시 쿨쿨 자고 있는 건 아닐까?
나비가 쿨쿨 잔다고요?
겨울 내내 잠을 자는 동물들도 있단다.
아하! 겨울잠을 자는 아기 곰처럼요?
그래, 아직 봄이 온 줄도 모르고 나비들이 자고 있나 보구나. <laughs>
아무도 봄이 온 걸 알려주지 않았나 봐요. 에드워드, 우리가 나비를 깨우러 가볼까?
응? 좋아. 근데 린다, 어떻게 깨워?
아, 그건...
어?
어?
아하, 바로 그거야. 우리가 따르릉 잠을 깨우는 시계가 되는 거야. 안녕, 루이. 너도 같이 나비를 깨우러 가자.
오, 나팔이다!
<laughs> 이거 이렇게? 자. 이건 루이 거. <laughs> 우리는 이제 따르릉 시계다.
따르릉 시계다!
우와. 난 따르릉 아침을 알리는 시계가 되어보고 싶었어.
오늘은 봄을 알리는 시계네. 난 이 나팔로 알릴게.
어?
어?
해 떴다.
우와. 자, 예. 모두 일어나세요. 예. 그럼 시작해볼까?
어?
좋아. 하나, 둘, 셋. 나비야, 일어나! 이제 봄이야.
꽃도 다 폈어.
나비야!
어, 나비가 여기 없나 봐.
그럼 어디서 자는 걸까?
어, 안 자는 친구들이 있었네.
어?
개구리다!
안녕, 얘들아.
안녕, 개구리야. 난 알람시계 린다고.
난 루이. 나도 알람시계야.
난 나팔로 잠자는 친구들을 깨워주는 에드워드야.
우린 겨울잠 자는 나비를 깨우러 왔어.
그렇구나. 정말 정말 반가워.
근데 너 혼자야? 다른 개구리들은?
다 자고 있어. 난 봄이 와서 겨울잠에서 깼는데 친구들은 안 일어나. 에휴.
혼자서 심심했겠다.
그래서 말인데 내 장꾸러기 친구들 좀 깨워줄래?
우리는 나비를 찾아야 하는데. 루이, 에드워드, 우리 개구리를 도와주고 갈까?
좋아.
와, 신난다! 야호!
하나, 둘, 셋.
개구리들아,
일어나! 봄이야!
친구가 혼자 심심하대.
아, 잘 잤다. 아, 벌써 봄이 됐네.
와, 모두 일어났다! <laughs>
아.
난 더 자고 싶은데, 아니 누가 날 깨운 거야?
고슴도치야, 이제 일어날 시간이야. 봄이 됐거든.
벌써 봄이 됐다고?
그래. <laughs> 이제 다 깨운 거지?
아니, 또 깨울 친구가 있어. 저기.
어? 아무도 안 보이는데.
어? 자라다.
우와, 정말이네.
물속에 있는데 어떻게 깨우지?
이건 나한테 맡겨, 린다.
어?
어서와, 자라야.
다 일어났구나. 봄이 온 줄도 모르고 나만 자고 있었네. <laughs>
자라야, 잘 잤어? 정말 오랜만이야. <laughs>
개구리야, 이젠 진짜 다 깨운 거지?
아니, 또 있어. <laughs>
어떡하지? 이젠 정말 나비를 깨우러 가야 하는데.
어? 이번에 깨울 친구가 바로 나비야.
와, 정말?
나비가 어디서 자는지 알아?
그럼 따라와. 이 나무 위에 나비가 있어.
어딨는지 안 보이는데.
응, 나뭇잎뿐이잖아.
저 나뭇잎들 사이에 나비들이 숨어서 자고 있어.
정말? 그럼 하나, 둘, 셋. 나비야, 일어나! 나비야! 더 크게 해보자.
알았어.
나비야! 봄이 왔어! 일어나!
아무도 안 일어나는데?
이상하다. 저 이불처럼 생긴 껍질이 나비네 집인데.
저게 나비네 집이구나.
근데 여긴 좀 춥다.
이렇게 추우니까 나비들도 따뜻한 껍질 속에 더 있고 싶나 봐. 여긴 햇빛도 없고. 아하, 좋은 방법이 있어. 얘들아, 나 좀 도와줄래?
다다다다다다다다다. 흐짜! 와! 자, 흐짜!
나도 간다. 야! 차! 나도.
빛이 쏟아지고 있어.
지금이야. 하나, 둘, 셋.
나비야! 봄이야! 일어나!
아, 잘 잤다.
와, 나비다!
와, 꽃이 다 폈네. 그러게, 봄이 온 줄도 모르고 늦잠을 잤어.
이 장꾸러기들, 나 혼자 얼마나 심심했다고.
미안.
고슴도치는 정말 푹 잤구나. 눈이 아주 반짝반짝한데.
정말 고마워. 모두들 오랜만에 만나서 많이 반가운가 봐.
근데 친구들을 열심히 깨우러 다녔더니 너무 피곤해, 린다.
나도.
그럼 우리 돌아가서 낮잠 잘까?
좋아.
알았어. 휘파람으로 고고버스를 부를게.
고고버스에 올라타세요. 봄을 알리는 시계와 피곤한 강아지를 데려다 드립니다.
우린 이만 가볼게.
응, 잘 가. 고마웠어.
안녕.
아, 출발.
출발.
아우. 린다, 놀자. 린다.
친구들이 왔어요, 린다. 어서 일어나야죠. <laughs>